안녕하세요. 무사고 중고차만 판매하는 수원의 우리들모터스 대표 조수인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플래그십 세단의 끝판왕입니다. BMW 7 시리즈 750Li 모델입니다. 이 차의 연식은 2009년 5월식입니다. 키로수는 13만 4천 킬로고요. 휘발유 차량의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의 신차 금액은 1억 8천만 원이고요. 오늘 판매 금액은 1,450만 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이 BMW 750Li 모델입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본네트 하나 판금 도색이 하나 있습니다. 거의 뭐 완전 무사고로 보셔도 될 정도로 무방하게 아마 관리가 좀 잘 돼 있는 차량이고요. 일단 이 차는 한 13년 정도 된 차량이거든요. 그런데 키로수가 13만 킬로 정도 뛰었습니다. 1년에 한 10,000킬로밖에 뛰지 않은 정말 관리가 잘 돼 있는 차량입니다. BMW 750Li 정도면은요, 일단 옵션이라는 옵션은 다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모든 안전 편의시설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평범한 어떤 직장 다니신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사실 접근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요. 그 이유가 물론 가격도 있겠지만 어떻게 보면 좀 남의 시선들이 아무래도 좀 의식이 되다 보니까 그럴 수 있는데요. 이렇게 고급차일수록 정말 관리가 굉장히 잘 돼 있습니다. 뭐 오일 같은 거 이런 거는 뭐 딱딱 갈아주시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고 실내 외관 정말 설명을 드리겠지만 정말 흠집 없이 아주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특히 이 차는 앞에 라이트에 습기 차는 게 고질병이 있는데요. 60만 원을 들이셔서 싹 정비를 해 놓으신 겁니다. 그래서 아마 돈 들이실 데가 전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740Li와 750Li가 사실 큰 차이는 없는데요. 일단 가장 큰 차이는 앞에 요 나이트 비전이 있다는 겁니다. 밤에도 이렇게 우리가 이제 영화에서 보시면 밤에 이 투사경 해가지고 잘 보이는 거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고요. 일단은 앞에 kidney grille이라든지 라이트 상태 너무 좋고요. 구형이라는 느낌이 거의 들지 않습니다. 색깔은 이게 검정색인데요. 약간 쥐색 느낌이 나는 검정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상당히 앞부분이 길다 보니까 좀 스포티한 면도 있고 아주 깨끗합니다. 앞에 유리의 돌팀도 없고 깨끗하고요. 타이어 테일 상태는 제가 봤을 때는 한 60% 정도 되어 있고요. 휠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이제 의전 차량으로 많이 쓰이다 보니까 딱 봐도 뒷좌석 문이 상당히 크다는 게 느껴집니다. 뿐만 아니고 휠베이스도 굉장히 길다 보니까 스포티한 느낌이 나고요. 외관은 볼 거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750Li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기본적으로 고스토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뒷모습 같은 경우에도 BMW의 어떻게 보면 패밀리 룩이죠. 보시면 이렇게 니은자로 되어 있고 이렇게 크롬으로 몰딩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디자인적으로도 제가 봤을 때는 뭐 지금 나와도 뒤져지지 않고 아주 멋있게 나와 있고요. 사실 BMW가 트렁크가 좀 좁은 편인데요. 이 차는 또 얼마나 넓은지 한번 보겠습니다. 짜잔. 일단은 다른 점은 이렇게 이제 카페트 재질로 해서 싹 감싸져 있다는 거고, 폭은 좀 좁은데 길게 길다는 거. 제가 봤을 때는 골프백을 이렇게 가로로 하면은 한 두 개 정도는 여유 있게 들어가지 않느냐 싶고요. 밑에 공간이 이렇게 깊숙하게 하나 있습니다. 일단 조수석 부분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예, 썬팅도 상당히 깨끗하고 흠집도 없고 어디 깨진 부분이라든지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깨끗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고요. 의전용 차량이다 보니까 뒷좌석이 하이라이트인데요. 뒷좌석 한번 타보겠습니다. BMW는 묵직한 맛이 있어요. 일단은 액정이 크게 보이고요. 양쪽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저는 요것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다른 뭐 아우디 같은 경우에는 딱 튀어나와 있는데 플라스틱으로 감싸고 있다는 게 약간 안전도 좀 생각하지 않았나 싶고요. 여기 보시면은 프로트 에어컨이 되어 있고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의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 여기 이제 안마 시트가 되어 있습니다. 안마 시트는 우리가 집에서 쓰시는 안마 정도는 아니고요. 살짝 그냥 움직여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양쪽 리어 커튼과 뒤에 리어 커튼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뭐 공간은 말할 거 없이 넓고요. 저는 이제 항상 말씀드리지만 BMW는 약간 좀 각이 살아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썬루프, 큼지막하게 썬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엔진 부분을 열었습니다. 사실은 이 오래되고 키로수가 조금 있는 차량들은 걱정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으실 거예요. 사실은 엔진과 미션의 결함보다는 소모품들의 비용이 좀 비싸다 보니까 고객님들이 걱정을 하시는데요. 사실은 자동차를 BMW나 벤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투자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그렇게 큰 고장은 없습니다. 여러분들 뭐 차를 오래 타보셨으면 아시겠지만 큰 고장 없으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일단 미세누유 없고요. 본네트만 판금 도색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완전 무사고로 보셔도 되는데요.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8기통 4395cc 가솔린 엔진을 탑재하였고요. 407마력의 61토크, 후륜구동의 자동 6단 미션입니다. 복합 연비는 7.5km입니다. 사실 오래된 차량이잖아요. 그런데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이렇게 험하게 몰지 않습니다. 예, 아무래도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이 타신 차량이다 보니까 이런 핸들 부분이라든지 이 기어봉, 특히 이제 비상등이라든지 도어, 그다음에 스타트 버튼이 잘 까집니다. 특히. 그리고 운전석의 도어 부분에 어떤 이런 스위치도 굉장히 잘 까지는데 까진 부분은 전혀 없어요. 운전석과 조수석 이렇게 메모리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큼지막한 거 옵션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왜냐면 자질구레한 거 다 해드릴 수는 없고 그냥 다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일단 보시면 후방 카메라 360도 around view는 아니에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HUD 여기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BMW의 가장 큰 좋은 점은 HUD와 전자식 기어 노브입니다. 일단 전방 카메라인데 사실 좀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조금 뿌얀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예. 그리고 보시면 여기 통풍 시트 양쪽으로 다 들어가 있고요. 뭐 잘, 소리 없이, 잡소리 없이 아주 잘 됩니다. 바닥에 매트도 아주 깨끗하게 새로 다 하셨네요. 예, 전혀 흠집 없어요. 일단 한번 타보시면 이 BMW는 진짜 뭐랄까요, 서스펜션의 정말 딱딱함, 그 다음에 쇼바의 딱딱함, 이게 정말 장점이에요. 처음 타신 분들은 아마 굉장히 불편할 텐데 이 딱 타시면 중독돼요, 진짜. 예. 제로백은 5.3초입니다. 그러니까 뭐 엄청나죠. 예, 스포츠카 저력이 가라죠. 뭐. 차의 크기에 비해서 백미러가 너무 작습니다. BMW의 이 백미러의 작은 거에 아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예. 경유값이 많이 올랐어요. 이제 휘발유보다 100원이 비쌉니다. 그러다 보니까 경유차보다는 이렇게 휘발유 차량들을 정말 많이 찾으세요. 실제로 더 많이 잘 나가고 있고요. 검정색에 사고 없고 요 정도 키로수의 이 정도 연식이 정말 생각보다 굉장히 잘 나가는 차량입니다. 예. 지금까지 저와 함께 BMW 750Li 모델을 보셨는데요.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은요, 저는 사고가 없고 키로수가 적은 차량으로 하겠습니다. 뿐만 아니고 이렇게 고급 플래그십 세단을 타시는 분들은요, 관리가 정말 잘 하시고 타시기 때문에 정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의 구매를 희망하시는 분께서 전화 주시면은요, 할부는 은행금리로 맞춰드리고요, 그보다 더 저렴한 것도 저희가 한번 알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가 아니더라도 전화 한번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우리들 모터스 로고가 나옵니다. 그걸 누르시면 더 많은 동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